한미 관세 협상 결과 국회 비준 대상이 아닙니다. 한미 관세 협상 결과인 팩트시트는 국회 비준 대상이 아니고 국익을 위해서도 비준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번 한미 팩트시트는 조약이 아닌 한미 간 협상 결과에 대한 공동 설명 자료로 헌법적으로도 국제법적으로도 외교현실로도 국회 비준 대상이 아닙니다. 야당이 비준 동의를 요구하는 것은 외교를 모르는 행태이고 국익을 흔드는 주장입니다. 상대국인 미국은 한국, 일본, EU와의 협상 결과를 의회 비준 절차가 없는 행정명령과 행정양해각서로 이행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의회 비준 절차를 거칠 필요가 없는 행정합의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협상 상대인 미국이 의회 비준 없이 유연하게 움직이는데 우리만 국회 비준이라는 절차를 거치면 우리의 협상력이 약해지고 국익을 훼손할 우려가 있습니다. 재정적 근거가 필요하다면 비준이 아니라 입법으로 해결하면 됩니다. 국익에 걸린 중대 외교 사안을 정쟁으로 끌고 가지 말고 국익을 최우선 두고 초당적으로 협조할 것을 강력히 국민의힘에 촉구합니다. 조희대 사법부가 내란 수괴에 대한 재판을 지원하며 윤석열을 다시 석방하려는 것이라는 강력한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결심 공판은 아무런 사유 없이 올해 연말에서 내년 1월로 미뤄졌고 이에 따라 선고 역시 내년 2월로 연기됐습니다. 구속기한이 1월에 만료되는 점을 고려하면 사실상 2차 석방 가능성을 열어준 셈입니다. 반면 한덕수는 11월 말, 김건희는 12월 초 1심 선고가 예정돼 있습니다. 유독 내란 사건의 핵심인 윤석열 재판만 뒤로 미뤄둔 이유가 뭡니까? 국민은 조희대 사법부가 제2의 내란을 준비할 시간을 주는 것 아니라는 강력하게 의혹을 묻고 있습니다. 재판 배당도 비정상입니다. 윤석열, 노상원, 김용현, 김봉식 등 내란 핵심 피고인 전원이 직위원 재판부에 집중적으로 배당이 됐습니다. 사법부가 일관되게 강조되어 온 무작위 전산 배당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원래 직위원 재판부는 식품 사건을 담당하는 재판부였습니다. 그런데 왜 이 피고인들이 적시 처리 필요 중요 사건으로 지정돼 직위원 재판부에 배당되어야 했습니까? 조희대 사법부는 서면주의 위반, 지정배당 의혹, 재판 배당부터 판결, 그리고 절차 및 본질 모두 훼손한 표적 재판이자 사법농단입니다. 조희대 사법부는 이 의혹에 대해서 명확히 밝히고 법과 원칙에 따라 신속하고 엄정하게 판결을 내릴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